예, 안녕하세요. 두바이 문수로입니다. 오늘은 어, 오랜만에 아부다비에 왔는데 어, 거의 십 년 만에 어, 페라리 월드에 다시 한번 와봤어요. 이 페라리 월드가 어, 아부다비 안에서도 어, 야스 아일랜드라는 곳에 있는데, 야스 아일랜드 안에 이 테마파크가 네 개가 있어요. 페라리 월드, 어, 야스 워터파크, 시월드, 그리고 워너 브라더스 스튜디오. 근데 각각 티켓을 사면 비싼데 이 패키지로 묶어서 사면 조금 할인을 해준다고 그러더라고요. 페라리 월드 그리고 시월드 아부다비, 이렇게 두 개의 테마파크를 구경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두 개를 패키지로 묶어서 입장권을 구매했더니 거의 한 이백사십오 디람 정도, 한 십만 원 정도 할인해 주더라고요. 네, 지금 페라리 월드 들어오자마자 가장 먼저 저기 보이는 포뮬라 로사, 저거부터 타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게 세계에서 가장 빠른 롤러코스터라서 어, 사람이 줄을 많이 서 있을 것 같아요. 예, 여기서 그 열차 운행 중에 찍었던 사진 돈 내고 사는 건데 이백오십 디람이라고 그러길래 그냥, 어, 포기. 여기는 애기들 타는 자동차 경주장. 여기는 페라리 월드 안에 있는 식당인데 인터내셔널 푸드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인도 요리인데 치킨 티카 그리고 난.
예, 여기 보면 어, driving experience라고 되어 있는데, 예, 실제 이 페라리 차를 몰고 나갈 수가 있어요. 이 길 따라서 쭉 나가서 저 유리문 밖으로 나가서 아부다비 시내를 질주할 수 있게 되어 있다는데, 추가 요금이 한 삼, 사십만 원? 페라리월드 기념품 샵입니다.
In the day. So make sure you find the race marshal.
여기도 어, 롤러코스터인데 아까 탔던 그 포뮬라 로사처럼 바깥으로 나가는 롤러코스터예요.
Thanks for being here.
And eternal self-belief that we are.
Using the most sophisticated technology, the design department is where the dream starts. At the Maranello foundry, the metal alloys are heated to eight hundred degrees Celsius, series of tough protective layers. Then it's the turn, and it's in the final assembly where everything comes together.
Pilots will report to the flight leader for
예, 오늘 페라리월드 폐장 시간이 오후 여덟 시인데 이제 거의 폐장 시간이 다 돼가고 있어요. 한 여덟 시간 정도 돌아다니면서 놀이기구 웬만한 거는 대부분 다 한 번씩 탔습니다. 아, 지금 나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포뮬라 로사를 한 번 더 탔습니다. 오늘 총 네 번 탔네요. 이 포뮬라 로사 네 번 탄 것만으로도 입장권 뽕은 뽑은 것 같아요. 예, 나가는 길은 이렇게 기념품 가게를 통과하게 되어 있습니다.